네, 안녕하세요. 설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레탄 복제한 거 그릇들 소개해볼 건데요. 아, 네. 제가 잠시 끄는 이유는 아빠가 오셔가지고 좀 조용히 하시라고 말을 한 거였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진짜 죄송한 거는 제가 영상 진짜 많이 못 올렸습니다. 한 이 주? 이, 삼 주인가? 하여튼 그 정도로 영상을 진짜 많이 못 올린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이제 학교를 가기, 학교를 가고 이제 새로운 학원을 더 다녀서 <clears throat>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진짜 많이 못 올리겠고 구독자분들 매우 감사하고, 네, <clears throat> 일단 어, 소개해볼게요. 네, 저는 이런 통에 담아놓고 있습니다. 일단 우레탄을 복제한 양이 많거든요. 많아서 <clears throat> 일단 제가 다 이렇게 모아놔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소개해볼게요. 네, 이건 도시락입니다. 좀 하얀색이라서 좀 그렇지만 그 원래 검정색이랑 빨간색 있는 게 예쁘던데, 근데 이거 우레탄을 복제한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한, 한 건데요. 한 개는 사촌 동생이 <clears throat> 줘서 준 거고요. 한 개는 제가 한 겁니다. 아마도 이 뒷면, 이, 요, 요게 사촌 동생이 준 거일 거예요. 저는 판판하게 됐습니다. 아닌가? 좀 이렇게 됐네. 네, 하여튼 이걸로 몰드를 떴고, 네, 요거 두 개, 그리고 그라탕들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냥 같이 들어있어서 이거는 그냥 물풀로 만든 그릇 필요 없어. <clears throat> 네, 요것들. 근데 요거 진짜 망한 거고요. <clears throat> 좀 여기, 여기 안에는 좀 하얗게 되려고 있는데 위에는 전혀 그런 틈이 안 보입니다. 이건 좀 쭈글쭈글하게 됐어요. 할머니 손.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, 이거 그라탕 망한 거. 요거는요, 제가 이 우레탄이 굳기 전에 그냥 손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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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그냥 심심해서 근데 이렇게도 굳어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이건 다 이쁘게 완성된 것들. 진짜 같네. 음, 그리고 이건 두 개밖에 안 떴어요. 제 메인 접시는 진짜 많아서 <clears throat> 네, 요거, 요건 좀 망한 것 같고, 요거는 진짜, 이거 진짜 같아요. 진짜 이렇게 보면 진짜 같죠? 와, 대박. 그리고 요것은, 이 그릇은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
어, 이, 이건 이름을 잘 몰라서 요, 요런 거, 요런 거. 판판한 거. 오목형인데 좀 넓은 거? 이런 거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거 망작 이렇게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 요 그릇이 뭔지는 아시겠죠? 이 그릇은 그 조만한 마을에서 구매한 것입니다. 그래서 몰드를 다섯 개를 떴고요. 일단 요거 투명한 건데 이거 색깔 이쁘지 않나요? 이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리고 뭐 이런 것들 뭐 다 했어요. <clears throat> 네, 이런, <clears throat> 네, 이것도 빙수 그릇과 비슷한 것 같은데 그 전에 보여드렸던 거 이것도 이렇게 복제를 했습니다. 일곱 개 총. 일단 그리고 이거는 그냥 각각 한 개씩밖에 없어요, 이것들. <clears throat> 네, 그리고 이것들은 반찬 담을 때 쓰는 접시 있잖아요, 이런 것들. 오목형 그릇 세 개. 제가 이렇게 좀 짤막짤막하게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제가 지금 어디 가야 돼서 그런 거거든요. 이거는 스파게티. 이 그릇도 사촌 동생이 준 거네요. 이거는 팔각형 그릇. 이거 말고 두 개가 더 있는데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 팔각형. 아, 짜증나. 이거 막 해야겠다. 네, 요것도 반달. 반달이 또 이쁘게 나왔습니다. 이거 물결, 와, 물결 대박 많아. 이런 식. 짜잔. 빰, 빰, 빰. 네, 이렇게 있고요. <clears throat> 음, 여기 소개가 다 끝났구나. 이거 우동 그릇들. 네, 이런 거. 아, 우동 그릇이래. 연기 그릇. 아, 이게, 이게 우동 그릇이다. 우동 그릇. 이거 사촌 동생이 준 거. 진짜 많이 줬어요, 저한테. 네, 이렇게 우동 그릇. 이게 진짜 물이 진짜 잘 떠지는데. 대박. 슉슉 들어가. 이거는 뭐 널찍널찍한 그릇 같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거 대박 망했어. 기포 대박.
그리고 컵들. 컵들 두 개 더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일부러 그냥 이렇게 판을 이렇게 해놓으려고 이렇게 된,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진짜 잘 떠지던데. 이거 이런 것들 있죠? 쟁반 그릇. 이거 이렇게 보시면요, 이거, 요게, 요 네 개가 제일, 다섯 개 제일 쌌거든요. 근데 진짜 같죠? 진짜 대박. 대박 그릇. 아니, 대박. 똑같아. 네, 요, 요렇게 그릇들 있고요. 네, 그리고 요런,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그릇들. 긴 것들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아이고, 아이고. 이렇게 그릇들을 다 소개를 해봤고요. 진짜 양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제 못 알아보시겠죠? 쫑쫑쫑쫑쫑쫑. 어지러워. 네. 네, 그러면 여기에서 우레탄 복제, 우레탄 복제 소개하는 것 마칠게요. 빠잉!